네, 현재 서울대 의과대 교수로 재직하고 있는 김미경 교수가 교수 임용 때 특혜를 받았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김미경 교수는 안철수 후보와 2011년 서울대 역사상 두 번째로 부부가 함께 정교수로 임용됐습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해 할인마트 행사처럼 1+1 아니냐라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왜 문제가 되고 있는 겁니까?
네, 김미경 교수의 서울대 임용은 정년보장 교원 임용심사위원회를 거쳐 임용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도 논란이 있었습니다. 서울대 정년보장 교원 임용심사위원회는 김미경 교수 임용 전 두 차례 회의를 열었습니다. 2011년 6월 2일 첫 회의에서 김 교수의 세부 전공인 생명공학 정책이 이전에 없던 분야고 김 교수의 그간 연구 업적도 정 교수 자격에 부합하지 않는다는 반론이 제기됐습니다.
네.
김 교수는 병리학을 전공했고 성균관대 의대 병리학 교실에서 근무하다 2002년 미국 워싱턴 주립대 로스쿨에 진학했습니다. 생명공학 관련 경력으로는 2005년부터 2년간 미국 스탠퍼드대 생명과학과 법센터에서 특별연구원으로 활동한 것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에 서울대 관계자는 연구 논문 실적이 정교수 임용에는 부족하고 명확하게 생명공학 정책을 주제로 한 논문도 없다는 지적이 나왔다고 했습니다. 또 회의록에 의하면 심사 기준에 내부적인 비판과 대외적인 논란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으므로 신중한 검토가 필요하다. 그렇게 지적돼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서울대에서도 우려하던 논란이 결국 현재에도 미결과제로 논란이 되고 있는 겁니다. 1차 위원회에서 임용된 게 아니라면 김미경 교수는 언제 임용이 됐다는 겁니까?
네, 김 교수에 대한 정 교수 임용안은 2011년 6월 13일 두 번째 위원회에서 통과됐습니다.
네.
서울대 관계자는 반대하는 여론도 만만치 않았지만 안철수 교수를 영입하기 위해 필요하다는 얘기도 있었다고 한다. 이 과정에서 심사위에 참여했던 한 교수가 반발해 사퇴하기까지 했습니다. 김 교수의 임용안은 8명 찬성, 6명 반대, 3명 불참으로 통과됐습니다. 표결 뒤 위원직을 사퇴한 모 교수는 1차 회의에서 부결을 우려한 일부 위원들의 주장으로 표결이 연기됐고 2차 회의 전까지 일종의 공작을 많이 했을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또 심사에 참여한 교수 중 한 분은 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서울대학교 인사 시스템 전체가 무너지는 것을 지켜볼 수만은 없었다. 합리성의 마지막 보루라고 할 수 있는 서울대학교에서 이런 일이 벌어진다면 이는 우리 사회 전체의 문제라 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다. 김미경을 통과시킨다면 자격 미달의 다른 정년 심사 대상자들을 부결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어지는 것이다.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네, 지금 뒤에 프롬프터 화면에 정정보장교원 임용심사위원회 회의록이 나오고 있어요. 2011년 6월 13일 날 열린 당시의 회의록 문건을 여러분께서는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두 번째 회의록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위원회가 열리기 전에 이미 임용 내정이 되어 있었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논란이 됐다고 그러는데 이거 팩트 맞습니까?
네, 팩트 맞습니다.
네.
절차가 문제가 되기 전에 이미 내정이 돼 있었다는 것이 논란의 소지가 되는 겁니다.
네.
김미경 교수가 임용 결정이 된 건 2011년 6월 13일입니다. 하지만 이미 4월부터 김미경 교수 내정이 결정돼 있었다는 것이 보도로 확인됩니다. 기사를 보겠습니다. 2011년 4월 6일 중앙일보 기사입니다.
네.
기사 제목부터 아내와 함께라면입니다.
네, 그러네요.
이 기사에 따르면 안 교수는 카이스트 교수인 아내 김미경 교수도 함께 옮기기를 원했다. 서울대는 김 교수의 전공이 의학인 점을 감안해 의대 측에 통보했고 의대는 김 교수를 채용키로 했다. 임정기 서울대 의대학장은 김 교수는 의료 특허와 의료 정책 등을 가르치는 한편 안 교수가 갈 융대원에서도 강의를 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 기사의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김 교수는 의료 특허와 의료 정책 등을 가르치는 한편, 김 교수는 여기서 이제 부인을 얘기하는 거죠.
네, 김미경 교수입니다.
김미경 교수 부인은 의료 특허와 의료 정책을 가르치고 안 교수가 갈 융합대학원에서도 강의를 할 것이다. 이렇게 기사가 나와 있어요. 네.
다음 보도 기사도 또 나왔습니다.
네.
2011년 4월 20일 한경 비즈니스 기사입니다.
네.
기사 내용 중에 한편 안 교수의 부인인 김미경 카이스트 기술경영 전문대학원 부교수도 이번에 함께 서울대로 옮길 예정이다. 안 교수가 부인도 함께 옮기면 좋겠다는 의견을 피력했고 대학 측도 의과대학의 채용을 결정했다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네.
교수 후보 추천이 5월 18일이고 결정이 6월 13일 날 나는데 이미 두 달 전 서울대에서는 김미경 교수의 임용을 내정했고 강의 분야까지 결정이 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참, 이게 말이죠. 대한민국에서 석박사 따가지고 시간 강사 자리 하나 나기도 하늘의 별 따기인 건데요. 시간 강사 하면은 한 달에 월급 얼마 받는지 아세요? 한 50만 원 받습니다. 한 과목 해가지고. 예. 좋아요. 머리들이 뭐 좋고 실력이 있으니까 그렇긴 합니다만은 여기 기사 보면 아까 뭐 5월 18일 날 추천이 들어가 6월 13일 날 결정이 났다고 그러는데, 야, 이건 정말 상식적으로는 좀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네.
이 기사 아까 장부영 씨도 얘기했습니다. 여기 보세요. 한편 안 교수의 부인인 김미경 카이스트 기술경영전문대학원 부교수도 부인도 그러니까 이번에 함께 서울대로 옮길 예정이다. 안 교수가 부인도 함께 옮기면 좋겠다는 의견을 피력했고 대학 측도 의학대학의 채용을 결정했다. 예. 이 정도면 뭐 이거 특혜라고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예? 서울대 국내 최고의 우수한 대학이고 인재들이 가는 대학입니다. 우리나라 최고 대학인데 근데 교수 임명하는 게 이미 내정이 돼 있었다. 저희 MBC 후배 중에 이용마 씨라고 있어요. 예, 홍보국장 하다가 지금 복막암 걸려서 투병 생활하고 있는데, 이용마 씨가 파업하고 해직되고 나서 정책 박사 따고서 시간 강사 자리 세 군데 다니는데요. 그것도 되게 힘들게 지금은 이제 투병 생활 못하고 있는데 세 군데 다녀봐야 150만 원 받는다. 예? 이런 얘기 들었어요. 예. 근데 과연 이렇게 이 안철수 후보하고 부인이 서울대에서 이렇게 특혜 취업이 되는 게 이게 서울대가 할 일입니까? 이거 잘난 남편 되면 서울대 교수 자리도 보장받을 수 있다는 건데 이에 대해 서울대 측에 해명이 있었나요?
네, 오연천 당시 서울대 총장은 법적 절차적 면에서 정당하다고 생각한다고 답했고 안철수 후보 역시 충분히 서울대에서 해명했다고 밝혔습니다.
네. 아니 근데 분명히 4월에 임명 결정됐다는 보도가 나갔다면 이후에 열린 위원회는 보여주기식이 아니었나 하는 의심이 들어요. 법적 절차적 문제가 없었다고 하지만 2012년 국정감사에서 오연천 총장이 김미경 교수 채용에 대해서 안철수 교수의 채용 과정에서 동기부여가 돼서 안철수 교수를 채용하면서 동기부여가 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김미경 교수를 채용했다라고 답을 했다는데, 그래서 동기부여가 돼가지고 서울대 측에서는 김미경 교수, 안철수 후보의 부인을 교수로 채용했다라고 답했는데 이거 팩트 맞습니까?
네, 팩트 맞습니다.
네.
2012년 국정감사장에서 오연천 총장은 안철수 교수의 채용 과정에서 동기부여가 돼서 김미경 교수를 채용했다고 말했습니다.
네.
네, PPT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동기부여가 되고 그 부분이 저희가 안철수 교수를 융합대학원으로 영입하기 위한 노력과 또 의과대학에서 그 분야에 필요한 인재를 구하겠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이런 식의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네. 국정감사 자리에서 지금 나온 얘기인데, 그러니까 결국 안철수 교수를 융합대학 원장으로 이렇게 영입을 하면서 1+1으로 해서 부인을 같이 의과대학 교수로 임명했다, 뭐 이런 얘기 같아요.
네.
자, 이걸 뒤집어 얘기하면 말입니다. 안철수 교수를 임명하지 않았다면 김미경 교수의 임명도 없었을 거다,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이미 언론에 다 임명한다고 보도가 됐고요. 안철수 후보가 요청한 사실이 보도가 됐는데 이게 특혜지. 그럼 특혜가 아니라는 게 이상한 거 아닙니까? 김미경 교수 임명은 공개 채용이 아니라 특별 채용이었다면서요. 팩트 맞습니까?
네, 팩트 맞습니다. 김미경 교수 공개 채용이 아니라 특별 채용이었습니다.
네.
2012년 국정감사 때 자료 보겠습니다. 그때 자료에 따르면 심사 후 투표를 연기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으며 특채 대상자에 대한 정년 보장 심사를 별도로 할 것인지에 대해 별도의 논의가 필요하다는 의견, 의과대학 채용심사 결과를 기초로 새로운 분야에 대한 발전 가능성, 의과대학 특별채용 이유서, 외국인 교수 추천서 등을 참고해 위원 각자의 판단에 따라 투표로 결정이라고 기록돼 있습니다.
네.
이는 김미경 교수는 특별 채용이 된 것이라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특별 채용이다. 김미경 교수를 채용하기 위해서 특별히 채용할 수 있는 방법을 마련했다고 볼 수 있는 건데 이에 대해서 국정감사에서도 논란이 됐었죠.
네, 그렇습니다. 2012년 국정감사에서 확인한 내용에 따르면 2012년 기준 최근 5년간 의과대학에서 특별채용으로 임용된 정년 보장 교수는 단 2명이며 그중에서 1명은 나사에 근무했던 외국인 교수고 1명은 김미경 교수라는 겁니다. 그 외 14분은 모두 공개 채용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네, 여기 있네요. 한 분은 나사 근무했던 외국인 교수, 또 한 분은 김미경 교수다. 단 두 분이 특별 채용됐다. 14분 모두 공개 채용으로 임명이 되었습니다. 아까 우리 정년보장심사위원회에서 적법하게 잘 처리되었다고 말씀을 하셨지요? 여기까지 나와 있습니다. 국감회의록입니다. 특별 채용, 말 그대로 특별한 경우에 채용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교수가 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에게는 기회를 주지 않고 아예 정해놓고 채용을 한 걸로 보이는데 김미경 교수의 채용에 대해 본부의 지시가 있었다던데 이거 팩트 맞습니까?
네, 팩트 맞습니다. 국정감사에서 특별 채용에 대해 본부의 지시가 있었다는 임정기 부총장의 답변이 있었습니다.
네.
당시 속기록입니다. 박인숙 의원이 임정기 부총장님에게 그 얘기를 하다가 본부에서 어떤 문의가 왔냐고 묻자 임정기 부총장은 김미경 교수를 의대에서 채용할 의사가 있느냐 그렇게 물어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특채로 할 의사가 있느냐 그렇게 물어왔습니다.
네, 여기 당시에 회의록이 있죠?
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네.
한번 더 읽어볼까요?
네.
자, 김미경 교수를 의대에서 채용할 의사가 있느냐? 그렇게 본부에서 서울대학교 기획부총장 임정기 씨가 이제 물어왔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특채로 할 의사가 있느냐? 그렇게 물어왔다. 예, 이런 얘기예요. 예, 특채로 대놓고 본부에서 받을 거냐 안 받을 거냐 이렇게 물었다는 건데 이렇게 하고도 특혜가 아니냐라고 할 수 있는 걸까요? 이 밖에도 서울대에서 2011년에 단 한 건의 강의도 하질 않고 안철수 후보와 김미경 교수가 돈을 받았다면서요. 이거 팩트 맞습니까?
네, 팩트 맞습니다. 안철수 후보와 김미경 교수는 2011년 임용 후 강의를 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허허.
하지만 안철수 후보는 2011년도에 4,635만 원을, 김미경 교수는 3,435만 원을 받았습니다. 강의를 하지 않았지만 돈을 받은 것에 대해 국정감사에서 문제가 되자 서울대 오연천 총장은 대학원장의 경우에는 강의를 하지 않고 논문 지도만 해도 가능한 것이라고 대답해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참, 완전히 꿀보직이네요. 땅 짚고 염치기고 뭐 교수로 임명이 된 거면 강의를 하고 학생들을 지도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2011년엔 하지 않았다는 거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월급은 받았다.
네.
이게 바로 국고 낭비 아니겠어요? 서울대가 어떻게 운영이 됩니까? 나라 세금으로 운영되는 학교인데 나라 세금이 이렇게 줄줄 새고 있었던 거군요. 이때 안철수 후보는 서울대 강의는 하지 않아도 외부 강의는 또 많이 했다면서요. 자, 다른 데는 강의를 했다는데 서울대 강의는 안 해도 이 팩트 맞는 겁니까?
네. 네, 팩트가 맞습니다. 서울대 교수지만 강의는 없었고 외부 강의를 계속했다고 합니다.
네.
2011년 6월 서울대 융합과학기술대학원 원장으로 임명이 된 뒤 약 3개월 동안 무려 27번에 걸쳐서 25개 도시를 돌아다니면서 청춘 콘서트로 청소년 강의를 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서울대에서 특혜를 받은 걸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2012년 국정감사에 참여한 박인숙 의원에 따르면 서울대의 경우 외부 강의를 1년에 10번 이상 나갈 경우 비난의 대상이 된다고 하는데 안철수 후보는 버젓이 외부 강의를 다니면서 총장의 특혜를 받은 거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네, 여기 여러분 보세요. 화면에 보이시죠? 융합과학기술대학원 원장으로 임명이 되고 2011년 6월 11일에 그리고 9월 9일까지 세 달, 2011년 6월부터 9월까지 세 달 동안 무려 27번에 걸쳐서 25번의 청춘 콘서트인지 뭔지 청소년들을 모아서 강의를 했다.
네.
일주일에 2번이나 3번입니다. 서울에서 가까운 데도 아닙니다. 지방으로 돌아다니면서 일주일에 3번씩 강의를 하면 아예 학교에 없었다는 이야기거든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외부 강의 좋죠.
네.
이 안철수 신드롬이 바로 2011년 이때 만들어지지 않았습니까? 2011년, 2012년 청춘 콘서트 하면서 이때 이랬군요. 학교 강의를 하지 않고 외부 강의에 전념을 하셨다는 건데 저렇게 하면은 학교 교칙에는 어긋나지 않나 모르겠어요. 제가 2012년 MBC 파업할 때 무노 무임이라서 돈 좀 벌어보려고 용돈 좀 벌려고 생활비 좀 벌려고 외부 강의 다녔었거든요. 그게 또 문제가 돼가지고 저는 2013년 1월 달에 정직 3개월을 또 제가 받게 됐는데 이분은 뭐 이런 정직 같은 거 인사 불이익 같은 것도 받지 않았나 봐요. 이 강의하지도 않고 돈을 받고 외부 강의 나가고 해도 해도 정말 너무합니다. 까고 까고 파도 파도 계속 나오는 이런 팩트들 때문에 논란이 되고 의혹을 받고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 서울대에서 해명했다는 똑같은 말 반복하지 마시고 이번에 제대로 된 해명 부탁드립니다. 그 밖에 2012년에 김미경 교수 특혜 임용 논란 외에도 세금 탈루로 인해서 논란이 됐었다면서요. 이거 팩트 맞습니까?
네, 팩트 맞습니다. 김미경 교수는 2001년 10월 자신의 명의로 서울 송파구 문정동의 한 아파트를 구입했습니다.
네.
당시 김 교수는 136.3제곱미터 규모의 이 아파트를 2억 5천만 원에 매입했다고 송파구청에 신고했습니다. 그러나 부동산 중개업자 등에 따르면 당시 같은 규모의 아파트 시세는 4억 5천만 원에서 8천만 원으로 김 교수는 약 2억 원을 낮춘 다운 계약서를 작성해 1천만 원 정도의 취등록세를 탈루한 것이 사실로 확인되자 2012년 당시 안철수 후보는 어제 언론을 보고 확인한 다음에 사실 확인을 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으나 어쨌든 잘못된 일이고 국민들께 사과드린다. 이렇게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네, 당시 기사죠.
당시 기사입니다.
2012년 9월 27일 기사인데 안 후보 측은 2001년 아파트를 매입하면서 실거래가와 다르게 신고했다며 공식적으로 잘못을 인정하고 어떠한 이유에서는 잘못된 일이라고 사과드린다고 전했다. 그렇습니다. 예. 그래요. 네. 그럼 본인은 몰랐던 일이었다는 건가요? 어떻게 아내가 집을 팔고 중간에 세금 탈루를 했다는 것을 언론을 보고 알 수가 있는 걸까요? 이 다운 계약서 쓴다고 그러면 뭐 부인하고 남편이 두 사람은 적어도 우리 이렇게 해 뭐 이렇게 얘기가 됐을 텐데 그걸 몰랐다는 얘기 같은데 교수라는 분이 세금 탈루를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인지 2001년이면 김미경 씨가 성균관대 의과대학 부교수로 있었을 때인데 이런 일은 사과한다고 해서 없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도덕적으로 문제가 되는 거 아닙니까? 세금 탈루에 대해서 안철수 후보가 한 말이 있죠?
네, 안철수 후보가 자신의 초심을 이야기하며 언급했던 저서 안철수의 생각에는 탈루되는 세금이 없도록 세무행정도 강화해야 하는데 탈세가 드러날 경우 일벌 백계로 엄중하게 처벌해 세금을 떼먹는 것은 엄두도 내지 못하도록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네. 세금 떼먹는 거 엄두 내지 못하도록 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근데 지금 뭐 세금 탈루 얘기하지 않습니까? 저도 월급쟁이 하다가 월급쟁이 하면 뭐 회계에서 뭐 4대 보험이나 이거 다 털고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월급쟁이 할 때는 세금이 뭔지 잘 몰라요. 어차피 유리지갑이니까 다 털리고 그냥 남는 수령액만 받는 거니까. 대신 뭐 탈루 의혹 그런 건 없지 않습니까? 근데 저같이 이제 월급쟁이 끝나고 이렇게 자영업자로 살다 보니까 이게 세금 뭐 얼마 벌지도 못하는데 세금 칼같이 떼갑니다. 예? 시쳇말로 얄짤 없어요, 얄짤. 조금만 뭐 늦게 낸다? 고지서 독촉장 팍팍 날라오고 말이죠.
예, 우리 국민의 4대 의무 아닙니까? 적어도 나라의 지도자, 대통령감이 되겠다는 사람이라면 이런 세금 탈루 의혹에 대해서 명백하게 깨끗하게 털고 넘어가야 됩니다. 없는 사람들도 다 세금 내고 사는데 이래가지고 되겠습니까? 계속 오리발만 내지 말고 이런 의혹에 대해서 안철수 쪽에서 반드시 해명 있어야 됩니다. 전에도 저희가 다뤘지만요. 안철수 생각이라는 책 본인이 쓰신 거 맞는지 정말 묻고 싶습니다. 어떻게 말과 행동이 이렇게 다릅니까? 대통령 후보로 나선 분이라면 본인의 생각과 행동은 일치하게 해야 한다는 거 제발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는데 야, 이건 정말 상식적으로는 좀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네.
이 기사 아까 장부영 씨도 얘기했습니다. 여기 보세요. 한편 안 교수의 부인인 김미경 카이스트 기술경영전문대학원 부교수도 부인도 그러니까 이번에 함께 서울대로 옮길 예정이다. 안 교수가 부인도 함께 옮기면 좋겠다는 의견을 피력했고 대학 측도 의학대학의 채용을 결정했다. 예, 이 정도면 뭐 이거 특혜라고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예? 서울대 국내 최고의 우수한 대학이고 인재들이 가는 대학입니다. 우리나라 최고 대학인데 근데 교수 임명하는 게 이미 내정이 돼 있었다. 그 저희 MBC 후배 중에 이용마 씨라고 있어요. 예, 홍보국장 하다가 지금 복막암 걸려서 투병 생활하고 있는데 이용마 씨가 파업하고 해직되고 나서 정치학 박사 따고서 시간 강사 자리 세 군데 다니는데요. 그것도 되게 힘들게 지금은 이제 투병 생활 못하고 있는데 세 군데 다녀봐야 150만 원 받는다. 예? 이런 얘기 들었어요. 예. 근데 과연 이렇게 이 안철수 후보하고 부인이 서울대에서 이렇게 특혜 취업이 되는 게 이게 서울대가 할 일입니까? 이거 잘난 남편 되면 서울대 교수 자리도 보장받을 수 있다는 건데 이에 대해 서울대 측에 해명이 있었나요?
네, 오연천 당시 서울대 총장은 법적 절차적 면에서 정당하다고 생각한다고 답했고 안철수 후보 역시 충분히 서울대에서 해명했다고 밝혔습니다.
네. 아니 근데 분명히 4월에 임명 결정됐다는 보도가 나갔다면 이후에 열린 위원회는 보여주기식이 아니었나 하는 의심이 들어요. 법적 절차적 문제가 없었다고 하지만 2012년 국정감사에서 오연천 총장이 김미경 교수 채용에 대해서 안철수 교수.
네, 현재 서울대 의과대 교수로 재직하고 있는 김미경 교수가 교수 임용 때 특혜를 받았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김미경 교수는 안철수 후보와 2011년 서울대 역사상 두 번째로 부부가 함께 정교수로 임용됐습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해 할인마트 행사처럼 1+1 아니냐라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왜 문제가 되고 있는 겁니까?
네, 김미경 교수의 서울대 임용은 정년보장 교원 임용심사위원회를 거쳐 임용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도 논란이 있었습니다. 서울대 정년보장 교원 임용심사위원회는 김미경 교수 임용 전 두 차례 회의를 열었습니다. 2011년 6월 2일 첫 회의에서 김 교수의 세부 전공인 생명공학 정책이 이전에 없던 분야고 김 교수의 그간 연구 업적도 정교수 자격에 부합하지 않는다는 반론이 제기됐습니다.
네.
김 교수는 병리학을 전공했고 성균관대 의대 병리학 교실에서 근무하다 2002년 미국 워싱턴 주립대 로스쿨에 진학했습니다. 생명공학 관련 경력으로는 2005년부터 2년간 미국 스탠퍼드대 생명과학과 법센터에서 특별연구원으로 활동한 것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에 서울대 관계자는 연구 논문 실적이 정교수 임용에는 부족하고 명확하게 생명공학 정책을 주제로 한 논문도 없다는 지적이 나왔다고 했습니다. 또 회의록에 의하면 심사 기준에 내부적인 비판과 대외적인 논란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으므로 신중한 검토가 필요하다. 그렇게 지적돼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서울대에서도 우려하던 논란이 결국 현재에도 미결과제로 논란이 되고 있는 겁니다. 1차 위원회에서 임명된 게 아니라면 김미경 교수는 언제 임용이 돼 채용 과정에서 동기부여가 돼서 안철수 교수를 채용하면서 동기부여가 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김미경 교수를 채용했다라고 답을 했다는데, 그래서 동기부여가 돼가지고 서울대 측에서는 김미경 교수, 안철수 후보의 부인을 교수로 채용했다라고 답했는데, 이거 팩트 맞습니까?
네, 팩트 맞습니다.
네.
2012년 국정감사장에서 오연천 총장은 안철수 교수의 채용 과정에서 동기부여가 돼서 김미경 교수를 채용했다고 말했습니다.
네.
네, PPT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동기부여가 되고 그 부분이 저희가 안철수 교수를 융합대학원으로 영입하기 위한 노력과 또 의과대학에서 그 분야에 필요한 인재를 구하겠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이런 식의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네. 국정감사 자리에서 지금 나온 얘기인데, 그러니까 결국 안철수 교수를 융합대학 원장으로 이렇게 영입을 하면서 1+1으로 해서 부인을 같이 의과대학 교수로 임용했다, 뭐 이런 얘기 같아요.
네.
자, 이걸 뒤집어 얘기하면 말입니다. 안철수 교수를 임명하지 않았다면 김미경 교수의 임용도 없었을 거다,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이미 언론에 다 임명한다고 보도가 됐고요. 안철수 후보가 요청한 사실이 보도가 됐는데 이게 특혜지 그럼 특혜가 아니라는 게 이상한 거 아닙니까? 김미경 교수 임용은 공개 채용이 아니라 특별 채용이었다면서요? 팩트 맞습니까?
네, 팩트 맞습니다. 김미경 교수 공개 채용이 아니라 특별 채용이었습니다.
네.
2012년 국정감사 때 자료 보겠습니다. 그때 자료에 따르면 심사 후 투표를 연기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으며 특채 대상자에 대한 정년 보장 심사를 별도로 할 것인지에 대해 별도의 논의가 필요하다는 의견, 의과대학 채용 심사 결과를 네, 김 교수에 대한 정 교수 임용안은 2011년 6월 13일 두 번째 위원회에서 통과됐습니다.
했다는 겁니까? 네.
서울대 관계자는 반대하는 여론도 만만치 않았지만 안철수 교수를 영입하기 위해 필요하다는 얘기도 있었다고 한다. 이 과정에서 심사위에 참여했던 한 교수가 반발해 사퇴하기까지 했습니다. 김 교수의 임용안은 8명 찬성, 6명 반대, 3명 불참으로 통과됐습니다. 표결 뒤 위원직을 사퇴한 모 교수는 1차 회의에서 부결을 우려한 일부 위원들의 주장으로 표결이 연기됐고 2차 회의 전까지 일종의 공작을 많이 했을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또 심사에 참여한 교수 중 한 분은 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서울대학교 인사 시스템 전체가 무너지는 것을 지켜볼 수만은 없었다. 합리성의 마지막 보루라고 할 수 있는 서울대학교에서 이런 일이 벌어진다면 이는 우리 사회 전체의 문제라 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다. 김미경을 통과시킨다면 자격 미달의 다른 정년 심사 대상자들을 부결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어지는 것이다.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네. 지금 뒤에 프롬프터 화면에 정년보장교원 임용심사위원회 회의록이 나오고 있어요. 2011년 6월 13일 날 열린 당시의 회의록 문건을 여러분께서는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두 번째 회의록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위원회가 열리기 전에 이미 임용 내정이 되어 있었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논란이 됐다고 그러는데 이거 팩트 맞습니까?
네, 팩트 맞습니다.
네.
절차가 문제가 되기 전에 이미 내정이 돼 있었다는 것이 논란의 소지가 되는 겁니다.
네.
김미경 교수가 임용 결정이 된 건 2011년 6월 13일입니다. 하지만 이미 4월부터 김미경 교수 내정이 결정돼 있었다는 것이 보도로 확인됩니다. 기사를 보겠습니다. 2011년 4월 6일 중앙일보 기사입니다.
네.
기사 제목부터 아내와 함께라면입니다.
네, 그러네요.
이 기사에 따르면 안 교수는 카이스트 교수인 아내 김미경 교수도 함께 옮기기를 원했다. 서울대는 김 교수의 전공이 의학인 점을 감안해 의대 측에 통보했고 의대는 김 교수를 채용키로 했다. 임정기 서울대 의대학장은 김 교수는 의료 특허와 의료 정책 등을 가르치는 한편 안 교수가 갈 융대원에서도 강의를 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네, 이 기사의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김 교수는 의료 특허와 의료 정책 등을 가르치는 한편, 김 교수는 여기서 이제 부인을 얘기하는 거죠.
네, 김미경 교수입니다.
김미경 교수 부인은 의료 특허와 의료 정책을 가르치고, 안 교수가 갈 융합대학원에서도 강의를 할 것이다. 이렇게 기사가 나와 있어요. 예.
다음 보도 기사도 또 나왔습니다.
네.
2011년 4월 20일 한경 비즈니스 기사입니다.
네.
기사 내용 중에 한편 안 교수의 부인인 김미경 카이스트 기술경영 전문대학원 부교수도 이번에 함께 서울대로 옮길 예정이다. 안 교수가 부인도 함께 옮기면 좋겠다는 의견을 피력했고 대학 측도 의과대학의 채용을 결정했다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네.
교수 후보 추천이 5월 18일이고 결정이 6월 13일 날 나는데 이미 두 달 전 서울대에서는 김미경 교수의 임용을 내정했고 강의 분야까지 결정이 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참, 이게 말이죠. 대한민국에서 석박사 따가지고 시간 강사 자리 하나 나기도 하늘의 별 따기인 건데요. 시간 강사 하면은 한 달에 월급 얼마 받는지 아세요? 한 50만 원 받습니다. 한 과목 해가지고. 예. 좋아요. 머리들이 뭐 좋고 실력이 있으니까 그렇긴 합니다만은, 여기 기사 보면 아까 뭐 5월 18일 날 추천이 들어가 6월 13일 날 결정이 났다고.